안녕하십니까. 무진정사 지어입니다. 설 잘 보내셨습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건강하시고 바라시는 모든 소원 이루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그 수행 과정 중에 나타날 수 있는 심리적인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 심리적인 변화라고 하는 부분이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에 그 수행을 시작하는 근본적인 원인에 따라서 이 희노애락이라고 하는 감정의 변화가 제가 다르게 나타나는데, 내가 죽을 것 같아서 수행을 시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수행을 시작한 사람들은 수행 과정 안에서 그 고통의 원인, 두려움의 원인, 혹은 분노의 원인을 하나씩 하나씩 곱씹어 들어가다 마음의 평화를 찾아서 안온해지는 그런 상태를 경험하다가 그 이후에 다시 우울감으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처음에 그냥 호기심에 혹은 어떤 힘을 이렇게 얻기 위해서, 신통력이나 이런 걸 얻기 위해서 수행을 시작하신 분들은 수행하는 과정이 굉장히 즐겁습니다. 즐겁다가 그 중간 과정에 우울감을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다시 일상적인 감정으로 되돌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감정적인 변화라고 하는 부분이 필수적으로 나타납니다. 근데 보통 이제 수행단체나 이런 데서 그 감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이야기를 하지 않죠. 그냥 희노애락이 한 번씩 이렇게 주기를 두고 반복해서 나타난다라는 얘기 정도만 하게 되는데, 이 희노애락이 나타나는 원리에 대해서 이제 좀 알고 계셔야 수행이 제대로 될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립니다. 자, 먼저 그 희노애락이라고 하는 부분은 에고의 작용입니다. 즉, 습관적 사고와 우리 내면에 있는 나와 타자를 구분해내는 자기의식, 내면의 자기의식이 경험하는 것들인데, 그 내면의 자기의식은 지극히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방어 본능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따라서 희노애락이라고 하는 부분들도 마찬가지로 나와 남 사이에 나타나는 일종의 방어기제입니다. 따라서 수행하는 과정 안에 나와 남이라고 하는 부분과 크게 상관없이 희노애락이 불현듯 불현듯 이렇게 나타나는 과정은 에고가 스스로를 방어하기 위한 과정으로 통상 보고 있습니다. 즉, 수행이 그 에고라고 하는 부분을 넘어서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에고, 내면의 자신이라고 하는 부분이 속된 말로 죽지 않기 위해서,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최대한의 어떤 방어 기제를 발휘하는 것이 그런 감정적인 변화다라고 우리가 통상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넓게 해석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내면의 고통은 참을 수 있어요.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수행하시는 분들 대부분 다 굉장히 성실하면서 자기에 대해서 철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뭔가를 성취하는 능력들이 다들 뛰어나신 분들이거든요. 따라서 그런 분들은 내면에서 일어나는 어떤 감정적인 그 기복에 대해서는 어지간하면 다 컨트롤 하실 수 있는 성격들을 지니고 있습니다. 희생적이면서 또 긍정적이기도 하고 또 성실하고. 근데 문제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출발이 이 공이 나를 통해서 드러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나라고 하는 부분들도 사실은 기억의 단위를 구성해서 집적해서 하나로 꿰는 그 역할일 뿐이지 실제 나라고 하는 부분은 없다라고 말씀을 늘 드렸습니다. 그래서 공간이 나를 통해서 드러난다.
이 파동을 일으키면은요, 내 내면에 있는 나의 의식들, 내면 의식이 흔들리기도 하지만, 상단전이나 중단전, 하단전, 혹은 송과체, 이런 부분들이 흔들리기도 하지만, 공간이 흔들립니다. 공간을 흔드는 어떤 수행 같은 게 이제, 옛날 사람들은 산에 가서 기도를 하거나, 무교하시는 분들이 이 어떤 신을 이렇게 불러서 뭔가를 하거나 하는 그런 의식들이 공간을 흔드는 의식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제로 그 수행이라고 하는 부분 전체가 내 내면에서 외면 혹은 외부로 나가는 공간적인 확장작용입니다. 파동을 통해서 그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따라서 내 내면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파동에 따른 변화는 다들 견디실 만합니다. 근데 외부에서 나타나는 변화, 즉 외부라고 하는 에고는 이 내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관계되어 있는 이 외부에도 있습니다. 공간에도 에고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공간의 에고가 비슷한 파동끼리 특질을 지워서 뭉쳐져 있을 때 그것을 하나의 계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계와 체 혹은 차원 이런 부분 초반에 말씀을 드렸는데, 쉽게 끼리끼리 이렇게 우리가 모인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가장 쉽게는 이제 가족, 그 다음에 주변의 친구, 혹은 내가 소속한 사회적 집단, 모두 다 비슷한 파동으로 묶여있는 에고 집단입니다. 따라서 그 안에서 내가 몸을 빼낸다고 했을 때, 즉 물질적인 부분은 그 안에 속해져 있으나 정신적인 부분이 그 안에서 빠져나온다라고 했을 때, 나머지 이 공간에 소속되어 있는 여타한 다른 사람들이나 혹은 그 공간 전체가 지니고 있는 집단적 에고라고 하는 부분은 그것을 바로 감지합니다. 그때 나타나는 그 공간적 에고의 희노애락이라고 하는 부분 안에서 보통 수행자가 두려움을 느끼거나 혹은 우울감이나 혹은 그 분리된 고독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뭐 그와 반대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 집단적 에고라고 하는 부분이 반대로 공격을 해 들어오는 수도 있어요. 대표적인 예가 무교하시는 분들이 신내림 받기 전에 스스로가 겪는 고통은 견딥니다. 뭐 머리가 아프거나 어디가 뭐 이렇게 신체적으로 그렇다는 부분은 끝까지 견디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자기 가족, 주변에 있는 지인들에게 이제 그런 고통이 넘어간다라고 하면 그제서야 이제 포기하고 신내림을 받았다, 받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즉, 내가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이 공간들이 그렇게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는 두려움을 느끼고 결국에 그 공간의 의도대로 내가 따라가는 것이 바로 무교하시는 분들이 보편적으로 겪는 그 공간의 어떤 위협, 이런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지니고 있는 인식, 인지체계라고 하는 부분이 곧 그 현실 세계를 구성하고 있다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러한 관점에서 드러나게 되는 거고요. 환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이 곧 수행의 어떤 과정임을 알게 되는 것도 역시 이러한 과정 안에서 체득하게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우리가 이 세계라고 하는 절대적인 믿음, 사회라고 하는, 혹은 이 사회 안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페르소나, 혹은 뭐 에고적 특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그냥 하나의 관념체에 의해서 구성되어 있는, 실체 없지만 특정한 어떤 에너지의 패턴에 쌓여져서 끊임없이 그렇게 흘러왔음을 알게 되는 것이 수행 과정인데, 그 과정을 벗어나는 순간 드러나는 어떤 그 허무감, 상실감, 우울감, 이런 부분들이 수행하는 분들을 회의에 빠지게 합니다. 근데 그 회의도 마찬가지로 내 내면의 에고의 작용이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보통 이제 그게 외부에서 봤을 때는 대상이 뚜렷하기 때문에 그 대상에 대한 분석을 시작을 합니다. 아, 쟤가 왜 그럴 거야? 뭐, 지금까지 내가 저희들하고 잘 놀다가 안 놀아주니까 그렇겠지. <laughs> 속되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내 내면에서 분리되지 않은 나가 분리되는 순간, 아, 지금까지 나라고 하는 부분을 구분구분하게 잘 이렇게 놀아주다가 잘 안 놀아주니까 이것이 이런 행동을 일으키네라고 하는 그런 의심은 좀채 잘 못하지요. 그렇다 보니까 이것은 그 실체를 알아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때 나타나는 우울감을 그 어떤 적막함, 고요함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는 사실은 그 뭐 욕망이 사그러든 적멸의 어떤 단계와는 그게 좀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같다고 보셔도 무방은 합니다만은 뭐 그건 나름의 어떤 판단이니까. 그러나 고요한 적멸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런 우울감, 상실감이 아니라 사실은 그 이후에 수행 과정에서 또 상위 단계로 이렇게 가보면 그 혼백영이라고 하는 어떤 그런 것들 너머에, 예, 그러한 과정, 일체의 과정들을 그저 이렇게, 예, 현상으로서 관하는 단계에서 나타나는 게 적멸이고요. 자, 어쨌든 이 절대적 세계라고 하는 부분 안에서 희노애락이라고 하는 부분은 나타나지 않지만 상대적 세계에서 나타나는 게 희노애락이니까, 예. 내가 그러한 우울이나 어떤 뭐 분노의 감정 혹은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행에 들어가 보면 굉장히 기쁘거든요. 신기하고 재밌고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곧 어떤 상실감이나 뭐 그런 감정들의 변화를 직접적으로 체감하고 그것이 또 굉장히 이렇게 큰 영향력을 끼친다라는 것도 역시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게 이제, 예, 속된 말로 좀 무섭다 <laughs> 라는 것도 이제 경험을 하게 되죠. 말 한마디가 정말 어마어마한 결과를 만들어낸다라는 것도 이제 실감을 하시거든요. 내가 정말 뭐 속된 말로 모르니까 지금처럼 살아왔지, 알고 나면 못 살 것 같다라는 <laughs> 그런 표현들 하시게 되는데, 뭐 무섭다 안 무섭다 보다 그건 아직 희노애락의 과정 중에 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것이고요. 그런 것에 에너지를 더 이상 투사하지 않게 되면 무서울 일도 없게 됩니다. 자, 어찌되었든 수행하는 과정 안에 그 분명히 나타납니다. 내가 입고 있는 옷이 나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 옷을 벗어버리고 난 이후에 느껴지는 어떤 그 부끄러움, 허망함과 같은 그런 상태를 경험하고, 또 그것에서 내가 나를 어떻게 지탱해 나갈지 모르는 황망함 같은 것들, 이런 것이 분명히 나타납니다. 자, 그 상태의 어떤 본질이 내가 그 이전까지 가지고 있던 에고의 집착에서 그것을 보게 되면 그것이 황망함이고 두려움이고 이렇게 되겠지만, 실제 내가 그런 두려움이나 뭐 분노 이런 감정이 나를 여기까지 끌고 온 실체임을 알면 그것을 벗어버리는 순간 느끼는 그 홀가분함이 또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 미생전, 내가 내 부모와 인연을 하기 전 나의 본래 면목이라고 하는 부분이 드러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그렇게 짜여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공간으로부터, 내 내면으로부터 벗어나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 이외의 어떤 세계의식으로부터 이렇게 벗어나는 것 또한 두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들은 수행하는 사람 하나를 만나게 되면, 즉 자기들 안에 있던 소속원이 의식적인 상승을 이루게 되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고통스러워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그게 이 죄의식과 분노로 형성된 그 지구 감옥이라고 하는 어떤 원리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공포, 뭐 그들이라고 표현하니까 좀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인간들이 보편적으로 지니고 있는 그 분노와 상실감, 죽음에 대한 공포, 뭐 이런 부분들로부터 누군가가 벗어났을 때 느끼는 그런 감정은 경외감이나 존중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적대감입니다. 따라서 그런 존재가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분노하고 이질감을 느끼는 거죠. 또 그런 존재들이 나타났을 때 물질 세계뿐만이 아니라 저쪽 보이지 않는 저쪽 세계에서도 엄청난 타격을 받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막으려고 합니다. <laughs> 이 이야기는 나중에 공부가 좀 되신 분들은 저에게 따로 이렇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뭐 전설의 고향 같은 이야기라서 <laughs> 이렇게 유튜브에서 말씀드리면 정말 뭐 우스운 이야기밖에 안 되지만 실제 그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따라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시고 내가 혼자 이 세상에 이렇게 남겨져 있다라는 어떤 고독감이나 세상 모든 것과 분리되어 있다라는 우울감, 내가 무거운 옷을 벗어던진 그 자체의 자유로움으로 생각을 하십시오. 그게 수행자가 홀로 갈 수 있는 힘입니다. 올해 갑진년이 40, 50대가 정말 올해 많이 죽습니다. 안타까운 일들이 정말 많이 생기는데 그래도 꿋꿋하게 지내보시면 동트기 전이 가장 어둡다라는 제 말씀을, 제가 드린 말씀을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 지나면 다시 또 그냥저냥 살만해집니다. 근데 그 과정 안에 너무 힘들고 고독하다 보니 올해 40대, 50대가 참 많이 죽습니다. 서리가 내리든 장마가 지든 결국에 그 때가 지나면 다시 또 그 장마 안에서도 우리의 삶은 이어지는 것이고, 장마가 지나고 난 이후에도 우리의 삶은 여전한 겁니다. 꿋꿋하게 홀로 가는 두려움, 그리고 그것을 견디는 것 자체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와 같이 수행하시는 분들 그 모이는 것, 이번 주 일요일인 것 말씀드립니다. 시간은 전과 동일하고요. 설 지나고 첫 모임이니까 서로 인사도 할 겸 많이들 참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